이십 세기에 일어난 최대 화산 재난 중 하나는 프랑스 해외 영토인 마르티니크 섬에서 발생한 화산 대폭발입니다. 천구백이 년 오월 팔일 해발 천삼백구십칠 미터의 몽펠레 화산은 엄청난 굉음을 내며 폭발했고 이와 함께 발생한 화산 쇄설류, 즉 그 분출물들은 시속 수백 킬로미터 속도로 하강하며 근처 팔 킬로미터 떨어진 생피에르라는 인구 삼만 명의 도시에 불과 일, 이 분 만에 도달합니다. 이 불의 소용돌이는 피할 새도 없었던 주민들과 도시를 단숨에 집어삼켜버렸습니다. 총 인명피해는 이만 팔천 명으로 추정되며 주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으로 아직까지도 화산 폭발로 인한 재해 중 가장 큰 화쇄류 피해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시는 그 모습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파괴되어 버렸고 과거 프랑스 서인도 제도의 보물이라 불렸던 도시 생피에르는 참극의 주인공이 되어버립니다. 오늘날 생피에르에 방문하는 사람들은 과거 활기차고 주민으로 가득 찬 도시 전경과는 전혀 다른 아담한 마을과 촌락의 모습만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러시아를 덮친 엄청난 더위는 화재까지 일으킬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당시 모스크바의 낮 기온은 삼십팔 도를 웃돌았고 심지어 밤에는 이보다 더 높은 최대 사십 도를 넘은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추운 날씨에 익숙한 러시아 국민들은 인생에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수준의 더위로 인해 러시아 천년 역사상 최악의 기후였다고 보도됩니다. 이러한 폭염 속에 산불이 발생하기도 하고 농작물 수확과 가축 사육에 타격을 입은 것은 물론 주민 오만 육천 명이 더위를 견디지 못하고 사망합니다. 이로 인해 당시 모스크바 시내 영안실 천오백 곳이 모두 만 원이 될 정도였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더위를 피하려 강과 바다로 뛰어든 사람들이 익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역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며 폭염 사망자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지구온난화로 인해 세계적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점을 볼 때 앞으로도 폭염 또한 인간이 대비해야 할 자연재해가 되지 않을까요? 이천십이 년 구월 호주 커틴 스프링스 인근에서 일명 악마의 불꽃이라 불리는 화염 토네이도가 발생합니다. 이는 인근 초원에서 발생한 자연화재가 무려 삼십 미터의 토네이도로 바뀐 것이었는데 불길은 쉽사리 잡히지 않고 약 사십 분간 그 자리에서 요동치며 계속되었습니다. 당시 우연히 이 지역을 지나며 이 현상을 촬영한 한 영화 제작자의 표현에 의하면 삼백 미터 전방에 작은 불길이 솟고 있었는데 불이 난 자리에 회오리 바람이 불자 불길이 커다란 탑처럼 솟구쳤다고 말하며 누군가 빨리 도망치자는 말에도 이 기이한 불기둥 앞에서 마치 최면이라도 걸린 듯 움직일 수 없었다고 묘사합니다.
이런 화염 토네이도의 최악의 사례로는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 때 발생한 대규모 화염 토네이도로서 당시의 불기둥만 무려 일 킬로미터에 달했고 십오 분간 삼만 팔천여 명이 인명피해를 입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염 토네이도는 지진이나 산불 같은 대형 화재 시 발생하는 이상 상승 기류로 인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한편에서는 그 장관이 화려하고 멋있다는 말도 있지만 넋놓고 보고 있다가는 순식간에 주변을 태워버리며 끔찍한 인명피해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중국에서 연쇄적으로 발생한 대홍수는 역대 최고의 사망자를 낳았습니다. 당시 중국 정부가 집계한 기록만 십사만 오천 명. 하지만 서양에서 분석적 시각을 토대로 추산한 사망 및 실종자는 약 사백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이것은 홍수로 인한 재난 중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사례로 역사상 최악의 자연재해로 기록됩니다. 어쩌다 대홍수가 발생했을까요? 단지 비가 많이 내렸던 걸까요? 홍수가 발생하기 일 년 전 천구백삼십 년 겨울, 중국은 긴 가뭄 끝에 엄청난 눈폭풍이 지속됩니다. 이때 쌓인 눈의 양이 기록적이었는데 이후 봄이 되면서 눈이 녹아 자연히 강물이 불어나게 됩니다. 문제는 그 상태에서 극심한 폭우를 동반한 약 일곱 개의 태풍이 연속적으로 덮치게 되면서 중국 중부의 강수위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았고 유례없는 대홍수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자연재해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생했지만 일곱 개의 태풍이 겹치는 상황이라면 현 시대에서도 대홍수를 피할 수 있었을까요? 천구백 년 구월 팔일 미국 텍사스주 갤버스턴을 덮친 폭풍해일이 약 팔천 명에 달하는 주민들을 익사시켰습니다. 사망자 수로만 보면 미국 역대 최악의 자연재해로 꼽히는 이 사건은 번영을 누리고 있던 항구 도시 갤버스턴을 처참히 파괴했습니다. 당시 허리케인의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는데 도시의 각종 기반 시설이 모두 파괴되어 복구에 어려움을 겪는 것은 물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수천 구의 시신을 처리한 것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재난에 대한 대처와 수습이 더욱더 취약했기에 사람들은 처음에 시신을 바다에 매장했지만 워낙 많은 숫자의 시신으로 인해 파도를 타고 시신 무더기가 다시 해안으로 물려들어오는 끔찍한 일을 겪게 되었고 결국 시신을 쌓아놓고 화장을 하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지역은 해수면에서 평균 높이가 이 점 칠 미터에 불과했고 방파제 또한 없었기에 강한 허리케인이 덮치자 지역 대부분이 마치 쓰나미처럼 날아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허리케인 이후 공포에 사로잡힌 생존자들마저 도시를 외면하고 떠나버렸고 그나마 남아있는 건물의 집값도 폭락했다고 하는데요. 허리케인의 파괴력과 인간의 무능함을 실감하게 해주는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이십일일 카메룬 한 마을에서 곤히 잠들어 있던 주민 천칠백여 명과 삼천여 마리의 가축이 한꺼번에 집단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전염병이 돈 것도 화산이 폭발한 것도 지진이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황당한 사건에 당국이 조사에 나섰는데 특이한 점은 시신에서 특별한 외상이 발견되지 않았고 사인 역시 산소 부족에 의한 질식사로 판명이 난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넓게 개방된 지역에서 사람이 산소가 부족해서 질식사했다는 것이 쉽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이 탐문조사를 벌이고 주변을 정밀 조사한 결과 주민들의 사망 원인은 인근 호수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 때문으로 밝혀집니다. 이 지역 근처 호수였던 니오스호는 화산 분화구에서 만들어진 호수로 마그마로 인한 가스가 호수 바닥에 압력이 꽉 찬 상태로 있다가 호수 바닥 균열이 점점 커지면서 폭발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후 공기보다 무거운 이산화탄소가 마을로 퍼져나가 짙게 깔리면서 마을 사람들을 질식사에 이르게 한 것이었죠. 사실 이 사건이 일어나기 이 년 전 카메룬에서는 같은 원인으로 서른일곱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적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언론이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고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도출하는데도 꽤 시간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같은 재난으로 천칠백여 명의 사상자가 다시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이후 카메룬 정부는 호수의 바닥에 파이프를 설치해서 이산화탄소를 뽑아냈다고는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호수 아래는 여전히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포함하고 있어 또다시 같은 재난이 반복될 위험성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연안에 규모 구 점 일 강진과 함께 쓰나미가 발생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만 약 십이만 명이 사망했고 인도양 일대의 열 개가 넘는 국가에서 총 이십삼만 명이 목숨을 잃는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육십사 년 규모 구 점 이의 알래스카 지진 이래 사십 년 만에 최대 지진으로 인도양과 동남아를 송두리째 흔들어버립니다. 쓰나미가 휩쓸고 간 인도네시아 주변 해안 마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거나 쑥대밭이 되었고 수만 명의 부상자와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지진이 일어난 날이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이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놀러온 인도네시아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많았다고 해 큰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인도네시아는 불의 고리로 불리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하고 있어 지진과 화산분화, 쓰나미 등으로 인한 피해가 자주 발생하는데 이 때문에 거주민들은 평상시에도 자연재해에 큰 두려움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오 년 미국 플로리다에 상륙한 허리케인 카트리나는 미국 남동부를 강타하며 근방도시에 막대한 피해를 미치게 됩니다. 특히 재즈의 고향이라 불리는 뉴올리언스는 지역의 팔십 퍼센트가 침수될 정도였는데 지금까지 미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폭풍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형 허리케인 카트리나는 최고 팔 점 오 미터에 달하는 폭풍 해일을 몰고 왔는데 이로 인한 사상자만 천팔백삼십육 명, 실종자까지 합하면 이천오백사십일 명에 달했고 재산 손실도 무려 팔백십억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피해 지역의 주택과 상가가 완전 침수된 것은 물론 해당 지역에서는 혼란의 틈을 타 약탈과 폭동, 게다가 전염병까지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남부 산업시설은 완전히 마비되어 한동안 미국 경제가 전반적으로 침체되었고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이 재난은 세계 경제에까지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연방정부는 늑장 대처를 하며 미흡한 사태 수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 많은 이들에게 강한 비판을 받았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중국 허베이성 당산시에서 발생한 당산 지진은 유라시아판 내부에서 발생한 규모 칠 점 육 강진으로 불과 이십삼 초 만에 약 이십사만 명의 사망자와 십육만 명의 부상자를 낳았습니다. 당시 당산의 인구가 약 백만 명이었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거의 도시 절반에 가까운 인명피해가 일어난 것인데요. 이 지진으로 인해 공업도시였던 당산은 한순간에 폐허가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국은 문화대혁명 후반기로 정부가 자력 회복을 외치며 외국의 원조를 거부했었고 지진으로 인한 피해 실상이나 복구 상황도 정부 지침으로 인해 은폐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로 인해 비공식적인 실제 사망자 수가 육십에서 팔십만 명에 이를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비정상회담에 출연했던 중국 출신 방송인 장위안은 당산 지진으로 도시가 하룻밤 만에 없어졌다고 말할 만큼 그 피해는 막대했습니다. 한편 이천십 년 중국에서는 당산 대지진을 소재로 그 피해와 현실을 담은 영화 대지진이 제작되었고 흥행하기도 해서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근 발생한 가뭄 중 최대 규모의 가뭄은 이천십일 년 칠월 동아프리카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뭄으로 인해 동아프리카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당장 필요한 식수를 찾을 수 없는 것에 그치지 않았고 가축을 사육하거나 식량을 재배하는 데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것은 결국 극심한 기근으로 이어집니다. 이에 더해 당시 동아프리카 지역은 국제 식량 가격 급등이라는 악재까지 겹쳐 결과적으로 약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굶어 죽거나 식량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에 월드비전, 유니세프를 비롯한 세계 국제구호단체들은 이들을 원조하면서 적극적인 구호활동을 펼쳤지만 여전히 동아프리카 지역은 우기에 비가 거의 오지 않거나 몇 년간 평균 이하의 강수량을 보이면서 현재까지 가뭄 피해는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또한 동아프리카는 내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으로 주민들은 전쟁을 피하고 그저 생존을 위해 물과 식량을 찾아 피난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유아 어린이들은 내전과 기근으로 고통스러워하거나 심각한 영양실조를 겪으며 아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자연재해라지만 죄 없는 아이들만큼은 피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